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오늘은 여기 앞에 제가 뭘 잡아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보이시죠? 색 난리죠? 요 비둘기를 왜 잡았냐? 이 자식이 얼마 전에 블루베리 멀칭을 했는 곳 있죠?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소나무 갈비로 멀칭을 했는데, 멀칭을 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계속 이렇게 꼭 사람이 밟은 것처럼 막 헤쳐놨어요. 전체 다 이렇게 이렇게 막 헤쳐놨어요. 여기도 그렇고. 아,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희 앞집에 고양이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전에 예전에 닭을 한번 건드리려고 들어왔는지 고양이가 한번 들어왔어요. 그래서 혹시나 고양이가 들어왔나 싶었는데, 고양이가 들어오면 이렇게 부드러운 흙이 있으면 똥을 싸고 더 흙을 덮고 그러는데, 흙을 디벼 보니까 똥은 없어요. 그래서 고양이는 용의선상에서 벗어났고, 그 다음에 쥐 있잖아요. 쥐. 농장에 있으면 쥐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용의자로 쥐를 생각해서 이렇게 했는데 쥐덫을 놔놨어요. 쥐덫을 놓고, 그리고 또 약국에 가면 찍찍이라는 거 있죠. 그것도 놓고 했는데 한 일주일 놨는데도 안 잡혀요. 먹이도 그대로고. 그래서 쥐도 용의선상에서 벗어났고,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세 번째 두더지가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땅을 팠는데요. 두더지 같은 경우는 땅을 살짝 이렇게 덜치면 구멍이 살짝 보여요. 두더지 구멍은, 쥐 구멍은 작은 쥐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이는데, 두더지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한 요만큼의 굴이 보여요. 살짝 이렇게 흙을 덜치면. 두더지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아, 뭐지 이거 맨날 올 때마다 이렇게 멀칭 이렇게 헤쳐 놓은 것을 다시 올리고 이러는 게 귀찮아서 정말 짜증이 나고 있는 중이었는데, 오늘은 오니까 제가 문을 열고 딱 들어왔을 때 비둘기가 여기 앉아 있었어요. 여기 요쪽에 앉아 있었고, 제가 조금 오니까 버덕버덕 하던데 다 헤쳐놨어요, 비둘기가. 그래서 잠자리채, 잠자리채로 오늘 제가 한 마리를 잡아 버렸습니다. 이거 잠자리채로 한 마리 잡았는데요. 얘는 있죠. 얘, 얘 비둘기 이 녀석, 이거 안에 있는 요, 요거 얘는 예전부터 많이 들어왔었어요, 저희 농장에. 그래도 뭐 저는 처음에 뭐 쥐를 의심했지 비둘기는 전혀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결국은 딱 잡힌 거죠, 저한테. 요 녀석이 땅을 해치고 멀칭 재료를 막 해친 범인입니다.
뭐 어쨌건 검거를 했는데 요 녀석은 일반 뭐 도심가에 있는 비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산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산비둘기 같은데, 일단은 뭐 제가 뭐 이걸 잡아 갖고 뭐 어찌 할 방법은 없고, 한 이틀 저를 일주일 동안 마음고생시킨 죄로 한 이틀 정도 여기 관상닭 닭장 안에 따로 격리를 한번 시켜 놓을 겁니다. 한 이틀 후에 있다가 뭐 다시 보내주든가 뭐 그럴 거고요. 아, 요 녀석 요거 참 이쁘긴 이쁘죠. 비둘기도 뭐 사람들 뭐 평화의 상징이고 이러는데 요즘은 비둘기도 유해동물이에요. 유해동물. 도심가에 뭐 똥이란 똥은 다 싸고 뭐 도심 속에 있는 비둘기는 당연히 뭐 유해동물이고요. 농사를 짓는 분들도 봄철에 이 비둘기가 정말 짜증이 난답니다. 씨를 뿌리면 다 파헤쳐서 어떻게 했는지 씨를 먹어요. 그래서 뭐, 뭐 도시든 촌이든 다 별로 안 좋아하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은 범인을 검거한 것만이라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서 블루베리나 뭐 다른 작물을 할 때 캐쳐졌을 때 범인이 쥐가 아니고 두더지도 아니고 고양이도 아닌 이 비둘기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